자, 짜잔, 이렇게 상점에 레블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배드워즈가 업데이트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 새로운 명령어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근데 아무도 영상을 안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상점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하는 명령어인데요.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hop item, edit, 그리고 원하시는 아이템을 영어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레이지 블레이드로 할게요. 레이지 블레이드. 그리고 한 번 살 때마다 몇 개를 줄지. 자, 저는 한 번 살 때마다 레블을 한 개씩 주는 걸로 하고, 이제 다음은 이제 가격을 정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제 철, 다이아, 에메랄드만 가능합니다. 저는 철 1000개로 레블 하나를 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아이언 1000 엔터를 눌러주면 이렇게 명령어가 실행이 되고, 상점으로 가보면 이렇게 레블이 상점에 있죠. 레블이 철 1000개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상점에 있는 아이템을 역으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검을 한번 없애볼게요. 샵 아이템 리무브, 원하시는 아이템을 영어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돌검 stone sword 엔터 쳐주면 이제 상점에서 여기 돌검이 있어야 할 자리에 지금 돌검이 없고 철검밖에 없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상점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 가지 버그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레블을 추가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레블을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레블을 지우게 되면 상점을 아무리 눌러도 안 열리는 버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추가할 때 신중하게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거 버그가 언제 고쳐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명령어를 알아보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